에서 가장 우리에게 친숙한 말씀이라고나 할까요? 가장 우리에게 많이 알려진 말씀으로 한다면 단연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에게 복음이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우리 안에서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 갈라디아서가 복음에 대한 정수가 담겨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실제로 이 갈라디아서 전체는 그리스도인이 누리게 될 자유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전반부 1장서부터 4장까지는 구원에 대한 이야기가 있으면서 이 구원이 믿음으로 받는 것이다. 그리고 5장, 6장은 구원받은 성도들의 실제 생활이 어떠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그러면서도 특별히 이 갈라디아서는 갈라디아 교회가 따로 있었던 것이 아니고 바울이 갈라디아 지방을 돌아다니고 또 선교여행을 다니면서 갈라디아라는 지방에 있는 여러 교회들에게 이렇게 보내진 편지입니다. 그 중에서도 상황이 어땠냐면 유대인 기독교인이라고 해서 유대인들 중에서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인들이 여럿 나오게 되었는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은혜의 말씀, 믿음으로 받는 구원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있었지만 시간이 조금씩 지나고 나서 자연스럽게 유대교에서 갖고 있었던 율법적인 말씀을 지키고 말씀대로 따르고 순종하는 것은 맞지만, 그런데 말씀의 율법에 온전히 특심을 가지고 하는 것이 은혜의 수준이 아니라 율법의 수준으로 돌아가서 구약의 전통대로 주님의 은혜보다 앞서는 것으로 믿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 구원은 은혜로 받는 것이다. 믿음으로 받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자세하게 풀어서 설명했습니다. 로마서가 이런 복음에 대해서 좀 더 길게 논리적으로 썼다면 이 갈라디아서는 아주 집약적으로 핵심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는데, 또 하나 이 갈라디아서의 특징이 뭐냐면 우리가 오늘 읽었기도 했지만 육체의 일과 성령의 일에 대해서 대조하여서 설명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대해서 증거하면서 육체의 일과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는 삶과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삶의 차이에 대해서 우리에게 주장하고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로 좀 같이 붙잡고 살펴보고 싶은 것은 성령을 따라 사는 삶입니다. 우리 같이 본문 말씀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끊임없이 무언가로 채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컵을 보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공기라도 채워져 있는 것처럼 거기에 공기를 빼려면 물을 채우든지 다른 무언가를 채우지 않으면 공기라도 항상 채워져 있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항상 그렇습니다. 그냥 비어져 있는 시간이 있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무언가가 채워지고 그 무언가를 바라면서 살아가게 되는데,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렇게 채워지는, 자연스럽게 채워지는 육체의 욕심과 소욕에 대해서 이 모든 생각을 버려야 돼, 없애야 돼. 이래가지고는 본능적으로 본성적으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충만하실 때, 성령님이 우리의 삶의 그릇에, 영혼의 그릇에 가득 부어지게 될 때 세상의 다른 것들이 우리 안에 머물 수 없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5장 17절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가 원하는 것, 우리 자신을 위한 것, 자신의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것, 주님의 나라를 위한 것으로 끊임없이 우리를 채워가서 우리의 삶의 소욕, 우리의 소욕이 원하는 것을 멀리하게 되는 것, 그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도 우리 삶에 무엇을 따라가는지가 이 성령을 따라서 가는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끊임없이 우리의 상처받을 수밖에 없는 자아를 붙잡고 갈 것인가, 우리의 쓴뿌리를, 우리의 단점을 묵상하면서 갈 것인가, 아니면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에 대해서 귀를 기울이고 갈 것인가. 미국의 한 마을에 제니라는 어떤 분이 계셨답니다. 근데 미국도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외모로 인하여서 본인이 상처가 많았다고 합니다. 웬만큼 못생겨서는 못생겼다고 놀리지 않는데 이분 같은 경우엔 그런 놀림을 많이 받고 심지어 이렇게 이짐의 왕따 비슷한 것도 받으셨나 봅니다. 외모 때문에 컴플렉스도 너무 많고 내가 이거 어린 나이에 더 그렇게 상처를 많이 받아서 너무 비관적인 삶도 생활도 하게 되고 외모 때문에, 그리고 그 외모 때문에 본인이 어떻게 극복이 안 되니까 극단적인 선택을 해보려고도 하고 세 번이나 시도를 해보기도 하고 정말 어려운 삶을 살게 됐죠. 고등학교 때까지 그냥 힘들고 어렵고 외모에 대해서 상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되고, 대학을 진학했는데 대학이 사람들이 다 가고 싶어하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 지역에 커뮤니티 칼리지라고 해서 원하면 갈 수 있는 그런 학교에 진학을 해서 그냥 가야 되니까 가고 할 수 없으니까 가게 되는 이런 삶을 살다가 교회에 나가게 됐다는 거예요. 교회에 나가서 자기가 특별한 어떤 은혜 충만함을 느끼기보다 우연히 교회에 나가서 봉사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교회 학교 애들을 만나게 됐는데 선생님으로 이렇게 섬기게 됐는데 아이들과 이야기하다 보니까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아이들이 외모에 대해서 별로 신경 쓰지 않더라는 거예요. 유치부 아이들이 그냥 자기가 사람들마다 그렇게 뭐 뚱뚱하고 그리고 외모에 대해서 그렇게 면박을 주고 자기들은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지만 듣는 사람은 죽자고 하는 얘기로 들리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이 유치부 아이들이 너무 생글생글하고 말도 잘 듣고 그러더라는 거죠. 그게 마음속에 큰 위안이 됐대요. 그래서 처음으로 자기 삶에 이 아이들 나를 대해서 이런 편견이 없는데 잘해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랍니다. 그래서 8명의 아이들을 처음으로 이렇게 맡게 됐는데 이 세상에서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 또 나의 사랑을 얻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이 있다니 이런 생각이 들더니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더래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아이들을 잘 가르칠 수 있는지 지혜를 주세요. 기도가 완전히 바뀌게 됐어요. 그전에는 이 마음속에 아유, 난 왜 이렇게 못났을까? 나는 왜 되는 일이 없을까? 사람들은 왜 나만 가지고 이럴까? 이런 마음이 끊임없이 마음속에 있었는데 아이들 한번 만난 거 가지고 하나님, 아이들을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요? 지혜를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기 완전히 마음에 채워지는 게 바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자기가 자기 외모나 자기가 뭔가 바라는 것으로 있을 때는 상처이고 뭐 바랄 것도 없고 희망도 없는데 그렇게 아이들을 놓고 사랑하는 아이들 뭐 해줄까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지혜 주세요. 그랬더니 3년 만에 이렇게 응답을 해주셨다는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주일학교 잘 이끌어갈 수 있는 아이디어들이 떠오르더래요. 뭐 사역자가 아니고 그냥 평신도 선생님인데 유치부 아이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이들 이렇게 하면 애들 좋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막 들더라는 거죠. 그게 들더니 그 아이디어들 해보니까 아이들이 정말 그렇게 좋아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재밌는 거는 그런 아이디어가 정말 마음속에서 계속 떠오르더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보면 좋을까? 애들이 너무 좋아하고, 그 다음에 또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마치 당신의 생각과 아이디어를 채워주시는 것처럼 계속 계속 채워주시더라는 거죠. 와, 그렇게 채워주시더니 나중에 이 교회가 해먼드 학교라는, 해먼드 교회라는, 해먼드 침례교회라는 교회였는데 주일학교 학생들이 무려 33,700명이나 됐대요. 작년 교인 수는 1,500명, 그런데 아이들이 33,000명이 모이는 교회 부흥의 핵심이 되었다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놓고 볼 때 우리 혼자만 알고 있는 여러 약점들이 있죠. 단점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생각들이 알게 모르게 우리를 가득 채웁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나는 못하지. 저 사람이 날 짜증나게 하나, 힘들게 하나, 왜 일은 계속 안 되나, 왜 두렵나, 몸은 왜 안 좋나, 왜 이건 열리지 않나, 우리 부모님은 왜 그러시나, 우리 남편은 아내는 왜 그러나, 우리 자녀들은 왜 그러나. 가만히만 있어도 여기가 막 계속 채워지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방향을 바꿔서 성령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해야 될 것으로 채워주시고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끊임없이 성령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인도함을 구하고 나아가면 열매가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성령의 인도하심대로 채워서 나아가게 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방황하고 그리고 헤매고 다닐 때 지혜가 있는 사람들이면 다 가나안 땅이 어딘지 다 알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바로 건너편까지 가기도 했었고 그곳에서 정탐꾼을 보내기도 했었고 가나안 땅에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이 미디안 광야는 많은 유목민들이 오고 가고 있었거든요. 거기 40년 살면서 약속의 땅 가나안이 어디 있다는 거 모르는 사람은 없었을 거예요. 엄청 큰 땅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도 똑똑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 그 땅이 어딘지 알고 출발한 사람들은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말았다 이런 말도 없습니다. 어리석어 보이고 우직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그날그날 인도하시는데 그날그날 만나 먹으면서 그거 따라가던 사람들이 결국에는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이미 주셨어요. 성령을 따라서 나아간다. 성령의 충만함을 구한다. 그러면 성령님께서 하실 수 있는 은혜와 길들에 낫게 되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그런 일을 하셔서 맺는 것을 성령의 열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성령의 열매는 마치 콩 심은 데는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것이어서 우리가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조금 더 최선을 다해서 맺게 되는 게 성령의 열매가 아니고 우리가 심은 것은 우리의 열매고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하시는 것이 심겨져서 나는 결과가 성령의 열매고 우리는 이게 성령의 열매라고 내가 잘 참아 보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성령의 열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건 우리가 참은 거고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하게 하셔서 말하게 하시고 만나게 하시고 생각을 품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그 성령의 하시는 일에 대한 결과가 성령의 열매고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떻게 주장하시고 생각하시는지 그 생각만 가지고 계속 쫓아서 가서 성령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주목하게 된 것은 육체의 욕심을 이루는 삶의 결과입니다. 다시 한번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욕심을 이루는 일은 온갖 죄 짓는 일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자연스럽게 갈라디아서 6장 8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는 것은 거의 본능에 가깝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따라가게 되죠. 우리가 허탄하고 우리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마음이 비어있지 않아서 뭔가를 계속 하려고 해요. 그리고 뭔가 후회할 만한 일들도 많이 남기게 되죠. 그런데 우리들이 죄 짓는 일만큼 친숙해요. 육체의 소욕을 따라서 막 가고 가는 것. 근데 하지만 육체의 욕심을 따라가고 육체를 만족시키는 일을 가다 보면 썩어질 것들만 남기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무 의미가 없는 것. 혹은 이것이 죄가 아니다, 틀리지 않았다라고 할지 몰라도 사람들이 기억해주지 못하는, 그냥 나는 열심히 했는데 그냥 그 사이로 사라지게 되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더라고. 제가 영화인데 영화 한 장면 중에서 되게 기억에 남는 영화가 있어요. About Schmidt라는 영화인데 은퇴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뭐가 제일 기억에 남냐면 이분이 회사에서 나름 열심히 일하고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는 모르겠지만 나름 나이가 많이 있을 때까지 은퇴 정년할 때까지 남아 있으셨으니까 아마도 어느 정도 뭐 중역이 되었든지 그렇게 되셨을 것 같아요. 나이가 들어서 캠핑카를 살 수 있을 정도 자기의 로망대로 나 이제 아내랑 같이 캠핑카 타고 돌아다녀야지, 나 은퇴 생활 즐겨야지, 뭐 이런 미국에서 이런 삶을 꿈꾸고 있는데 이 마지막 나갈 때 자기의 노하우를 바인더로 잘 정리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 된다, 뭐 이런 걸 잔뜩 이렇게 남겨준 거예요. 사실 그거 정리하는 거 되게 힘들더라고요. 제가 어떻게 인수인계할 때 돼서 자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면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근데 아마 그 캐릭터는 굉장히 꼼꼼한 캐릭터였나 봐요. 그렇게 바인더로 정리해서 자기가 해야 될 게 뭔지, 했던 일은 뭔지, 어떻게 성과가 나는지 그런 걸 그렇게 빼곡하게 정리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야, 이게 내 노하우다. 그래서 후임자한테 주니까 아, 고맙다고 thank you thank you 이러면서 막 받고 딱 그랬는데 나오다가 뭔가 놓친 게 있어가지고 다시 회사에 들어가는데 그 바인더들이 통째로 전부 다 쓰레기통에 다 그대로 가 있는 거죠. 그냥 그대로 다 thank you thank you 하지만 지나온 사람들한테는 다른 게 더 의미 있고 그런 그 쓰레기장에 우두커니 그 자기의 바인더들이 다 버려져 있는 거를 이 주인공이 이렇게 보는 장면이 있어요. 제가 그 장면이 너무 인상 깊게 남더라고요. 죄 짓는 거 아니죠, 뭐. 하지만 다 쓰러지고 없어지는, 그런데 쓰임받을 수도 있어요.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는 삶의 끝은 허망하다. 그러면 반대로 무엇을 해야 하는가 하는 것이죠. 한계 너머에서 만난 하나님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수전도단에서 나온 책인데 알레한드로 로드리게스 목사님 관련된 이야기예요. 알레한드로 로드리게스 목사님이 예수전도단 간사님으로 이제 남미 쪽을 책임지고 있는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신데, 이분이 젊었을 때, 아이들이 어렸을 때 이야기를 이렇게 쓰셨어요. 예수전도단 많은 분들이 자비량 선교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끔 경제적으로 가장 어려운 때를 경험하게 되더랍니다. 후원금이 없으면 어려워지는 거죠, 뭐 바로. 그런 삶을 살게 되고, 제가 그런 삶에 대해서 잘 이해해요. 개척교회 이렇게 고사리교회 이런 데 가보니까 채워줘야 쓰는 거고 없으면 안 쓰는 거고, 그게 원칙인 거죠, 뭐. 심지어 개척교회 계신 분들은 뭐 헌금 있건 없건 교회에 들어가는 모든 돈도 다 들어가야 되니까 <laughs> 그냥 안 굶고 안 쓰면 되는 게 아니라 교회 행정비나 교회 어떤 뭐 이런 거 다 나가야 되니까 진짜 믿음의 싸움을 해야 되거든요. 심정이 너무 절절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최악의 상태에 있을 때 진짜 밥이 없더래요. 밥이. 온 집안을 다 뒤져봤는데 소세지가 딱 한 줄 나오더랍니다. 소세지 한 줄. 우리랑 먹는 식습관이 다르죠. 우리 같으면 아마 쌀 한 움큼 나왔다고 이야기할 텐데 소세지가 딱 한 줄 나오더래요. 하나님께 기도가 나오더랍니다. 내 식구가 먹어야 되는데 이 소세지 한 줄을 어떻게 하나. 하나님, 제게 어린 두 아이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며칠 뒤가 아니라 오늘 당장 저녁에 먹을 것이 없습니다. 이 저녁에 먹기에도 소세지 한 줄로 내 식구가 다 배부르게 먹기에는 부족한 그런 양인 거예요. 근데 그때 성령님이 마음속에 너희가 경제적인 문제로 고통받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더래요. 근데 바로 질문이 생기더랍니다. 하지만 당장 먹을 것은 어디서 구하나요? 이런 생각이 들더래요. 그런데 이런 생각에 목까지 이렇게 올랐지만 아내분과 함께 그냥 아멘 하고 고백하고 아이들과 함께 밖으로 나가서 먹을 준비를 했답니다. 추운 겨울 저녁이었기 때문에 마당에 불을 피우고 남은 소세지를 꼬챙이에 이렇게 꼽아서 소세지를 구워서 이렇게 먹으려고 하는데 아이들은 이 소세지가 한 줄밖에 없다는 사실을 모르고 근데 그렇게 구워 먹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근데 별이 막 겨울에는 별이 많이 뜨지 않습니까? 근데 초롱초롱 별 떠 있죠. 거기서 마치 바베큐 하듯이 이렇게 소세지 가족끼리 이렇게 있죠. 완전 캠핑인 거예요. 애들 너무너무 좋아하면서 뭐 한 줄 나눠 먹으면서 하나님 예배하고 찬양하는 시간이 되더랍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이 평생 잊지 못할 만큼 아름다운 시간으로 생각되는 것 같았는데 실제로도 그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시간이 흘러서 아들이 장성해서 똑같이 나도 선교단체의 간사로 살아야겠다 이런 결단을 하고 너무 기뻐서, 하지만 부모로서 조금 걱정도 되고 미안하기도 하고, 네가 그 길을 가서 아빠는 기쁘지만 야, 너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니? 이 길이 만만치 않은데 어떻게 그렇게 결정하게 됐니? 이런 생각이 들더래요. 아빠가, 부모가 좋은 아주 부자로서 많이 먹을 거 먹여주고 하고 싶은 거 하게 해주고 이런 모습만 보여준 게 아니라 날마다 힘들고 어렵고 그런 일들만 보였는데, 그랬더니 이 아들이 어떻게 그런 결정을 하게 됐는지 그 계기가 됐던 날을 이야기하는데, 뭐라 얘기하냐면, 아빠 그날 저녁 기억하세요? 겨울밤에 마당에서 모닥불을 피워놓고 소세지 구워 먹던 날 말이에요. 지금까지 사는 동안 그날만큼 아름답고 감동적이었던 때는 없었어요. 정말 행복했어요. 저희는 그때부터 가진 것이 없어도 이렇게만 살 수 있다면 정말 멋진 인생일 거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왔어요. 아이들에게도 똑같이 그런 일이 있게 되더라. 육신의 삶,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는 삶이 아무것도 없이 허망한 삶이 될 것이다. 그래서 그것과 관련된 예를 이렇게 찾아봤거든요. 예들이 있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 우리가 끊임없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메어지는 가난함, 자연스럽게 그냥 떠오르는 여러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오늘 보내는 작은 일에 성령께서 하시는 일에 반응하고 나아가는 것조차 우리 인생의 가장 멋진 날로 기억할 만큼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신다는 게 저는 믿음으로 이렇게 믿어지더라고요. 야, 오늘 진짜 힘들 수 있고 어려울 수 있는데, 근데 우리 자녀들이, 아니 우리가 나중에 가장 놀라운 기쁨, 가장 놀라운 은혜에 대해서 떠올릴 때 오늘이 그런 의미 있는 날이 될 수 있겠구나. 말씀드렸잖아요. 성령이 하시는 일은 성령의 열매로, 우리가 하는 일은 우리들이 하는 어떤 열매로. 그러니까 오늘도 성령이 하시는 일에 대하여 우리가 반응하고 주님께서 이끌어주시는 것을 보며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 허무한 삶, 아무것도 남지 않는 삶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위해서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육체에 다 썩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영원히 의미 있는 것을 향해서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말 기뻐하시고 우리에게도 너무나 자랑이 될 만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는데요. 첫 번째는 성령을 따라 사는 삶에 대해서, 그리고 육체의 소욕을 따라서 사는 삶이 얼마나 허망한가, 성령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하게 되었는데, 우리 같이 말씀을 먼저 세 번 반복해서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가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순종하게 하소서입니다. 우리 모두를 성령님이 인도하십니다. 다만 우리의 목소리가 더 클 뿐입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대로 그게 기도여도 그게 전화여도 오늘 순종해 봐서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하나님, 성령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성령님께 순종하게 해주십시오. 성령을 따라 행하게 해 주십시오. 성령 인도하심 대로 순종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민감하게 깨어있도록 첫 번째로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